과학기술정책연구원의 박찬수라고 합니다. 두 분 대표님의 정말로 따끈따끈한 현장의 기술 개발 그리고 거기서 어떤 이슈가 있고 애로사항이 있는지를 말씀해 주셔서요. 뭐 전체적인 방향성 내지는 전략성 강화 방안이라고 말씀드렸지만, 그러니까 두 분이 말씀하신 그리고 기업 현장에서 느끼고 있는 애로사항들이 과연 이런 방향성 속에 얼마나 녹여 들어갈 수 있을까, 그것이 사실 정책 연구의 목적이긴 할 텐데 그런 부분이 사실 많이 고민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최대한 저희도 현장의 고민들을 정책에서도 반영해서 말씀드리고 또 같이 고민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부분이고요. 중기부의 R&D, 중기부 R&D라는 거는 중소기업에 대한 정부의 R&D 지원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한 어떤 지금 시점에 어떤 이슈가 있는지를 말씀드리고, 저희가 간단하게 설문을 했었는데 전문가 대상의 설문이 중기부 R&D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된다라는 결과의 어떤 그림의 방향성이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말씀드리고 그 부분의 그 방향성에 따른 어떤 방향을 조금 더 구체화된 정책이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를 말씀드리는 것으로 제 발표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정부 R&D는 뭐 많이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저쪽부터 보시면은 올해 31.1조 원으로 되어 있지만 내년도 정부 예산안에 따르면 25.9조 원으로 상당히 감소하는 것으로 축소되는 것으로 나와 있고, 정부 중기재정 계획에 따르면은 2027년, 그러니까 앞으로 뭐 4년이나 5년 후에 회복되어서 5개년도의 CAGR은 0.7% 조금 소폭 증가하는 것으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지금 내년도에 방향으로 나와 있는 정책 방향은 수월성이라는 키워드가 있고 글로벌이라는 키워드가 있고 그 두 가지를 합쳐서 플래그십 프로젝트로 K-ARPA-H와 우주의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식의 방향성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중기부 R&D 사업입니다. 사업 예산이 최근 보시면 2023년도도 뭐 거의 비슷한 트렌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업 예산이 한 5년 정도 동안 2배로 늘었습니다. 중기부가 중소기업에 지원하는 R&D 예산의 전체 규모가 2배로 늘었다. 요게 저 오른쪽 보시기에 왼쪽 표의 메시지가 되겠고요. 오른쪽에서는 제가 그 말씀도 드리겠지만은 사업수가 많이 늘었다. 사업수는 3배 정도 늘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업당 평균 R&D 지원 규모, 사업당 규모는 반 정도로 줄었다. 예, 682억에서 350억 정도로. 그 말의 의미는 뭐 작다고 나쁘다 좋다를 규범적인 논의를 할 수는 없겠지만 여하튼 사업당의 규모가 작아짐으로써 오버헤드 내지는 비효율성이 드러날 여지가 더 많아진 건 사실이고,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개선이 가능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문제의식을 사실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정부의 정책 방향을 보시면은 민간 주도라는 말씀이 중간중간에 많이 보일 것입니다. 민간 중심의 혁신 성장이라는 키워드가 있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뭐 뿌려주기라든지 뭐 이런 약간의 부정적인 비효율과 카르텔적인 요소도 뭐 여기저기 뭐 기사나 이런 데 나와 있긴 하지만 맨 밑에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걸 보면은 기본적으로 중소기업의 연구개발 투자를 확대하고, 이때 확대라는 거는 정부의 지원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민간 자체로 하는 것까지 포함해서 그래서 민간의 R&D 투자를 위한 정부의 마중물 역할을 확대한다라는 부분이 저기에 담겨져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공제 혜택을 늘린다는 부분은 간접 지원으로서 그러니까 직접적인 출연금의 지원만이 아니고 간접 지원을 늘려나간다는 방향성을 지금 나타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중기부 R&D 예산은 아까 이제 말씀드렸고 전체 정부 R&D 예산이 감액이 되었고 중기부 R&D도 많이 줄었고, 특히 아까 제가 사업에 대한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47개 2023년도 기준으로 사업이 13개로 지금 통합되는 것이 지금 정부 안에 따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상 가능한, 그리고 뭐 실제로 그런 일이 생겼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어떤 사업 개수의 파편화에 따른 비효율이나 특히나 중기부 R&D 같은 경우는 기술이 지정되지 않고 비지정형이기 때문에 유사중복의 문제가 항상 뒤따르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사실은 조금 해소할 수 있는 그 효율화의 노력이 사업 개수 통합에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회계가 단순화되어 있는 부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크게 예산 재구조에 이번에 내년도 국가연구개발사업 예산 배분 조정안에 따르면 네 가지 예산 재구조화 방향이 있고요. 잘 아시겠지만 소부장과 감염병이라는 키워드가 최근 5년 동안 많이 이슈가 됐었는데 소부장은 너무 많이 늘었다, 품목이. 좀 핵심 중심으로 가자. 이게 재구조의 방향이고, 감염병은 너무 그때그때 즉시 대응 중심이었기 때문에 시스템으로 대응하도록 하자라는 게 큰 방향성이고요. 기초와 기업 R&D가 요즘 뭐 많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기업 같은 경우에 수월성을 좀 강조하는 방향성을 지금 제시하고 있는 것이 내년도 예산 배분 조정안의 방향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기부 R&D는 사실 어렵습니다. 중기부 R&D라는 것이 가지고 있는 이름에서 모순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왜냐하면은 R&D는 기본적으로 수월성, 잘하는 애한테 주는 건데 중소기업부가 있다는 것 자체가 정책 지원 대상으로서 약자에 대한 보호라는 관점이 중기부라는 말에 이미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가 어떻게 모순이 될 것이 있다는 거죠. 뭐냐면은 중기부 R&D 지원을 중소기업 중에 제일 잘하는 기업만 주는 게 과연 원래의 목적이 맞는 것인가라는 질문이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고, 그러면은 중기부 R&D 지원을 제일 못하는 기업들한테만 주면 R&D의 본연의 기능을 하고 있는 것인가라는 질문이 같이 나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양쪽의 측면이 다 있다는 것이 사실 저희가 고민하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시면은 사업 개수 증가나 관리의 문제가 있고, 두 번째 성장 육성이 결국은 수월성 기준을 말씀드리는 거고, 저변 확대라는 것이 아까 말씀드렸던 공공성, 약자를 지원하는 그 두 가지 기능이 사실은 중기부 R&D는 같이 설명이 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읽어보시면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R&D 지원의 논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주 기술적으로, 그러니까 학문적으로는 잘하는 중소기업한테 들어갈 수 있는 돈이 시장의 실패라는 어디에 나오는데 금융시장이 불안전하다. 그래서 펀딩만 잘 들어갈 수 있게끔 정부가 지원해주면 자체로 굴러갈 수 있게끔 한다라는 건 굉장히 시장의 기능을 신뢰하는 관점에서의 역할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첫걸음 R&D도 비슷한 관점이고, 생태계 허브라는 건 아까 두 분 대표님 말씀 들으면서 결과적으로 정부 R&D가 아까 우리 제임제코 대표님 말씀하실 때 굉장히 많은 생태계 속에서 중소기업이 R&D를 통해서 역할을 할 수 있다. 허브 역할을 할 수 있다는 말씀이었고, 아까 DYNG 대표님도 사실 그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사실은 생태계 허브로서의 역할이 되게 중요한 부분이 되고, 이게 정부 R&D를 통해서 중소기업이 할 수 있는 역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공공기술 사업화나 국가 전략기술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일 수 있겠고요. 예를 들어서 전 세계적으로 팬데믹이 막 해가지고 그 나라가 지금 좀 어려운 상황인데 마스크 원천 기술을 개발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뭐 10년이 걸리는 마스크 원천 개발 기술을 개발할 수 없다면 마스크를 만들 수 있는 기업을 지원하는, 방역 물자를 지원하는 쪽에 중소기업 지원이 사실은 국가 전략적으로 필요한 부분이고, 그런 부분이 사실은 국가 전략기술에 대한 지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중소기업에 대한 R&D 지원이 국가적으로 필요한 부분이 분명하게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지금. 그래서 국가 전략기술이 그런 부분이 있을 거고요. 다음 페이지도 보시면 알겠지만 아까 대표님께서도 우리 전략물자에 대한 말씀하셨는데, 실제로 미중 기술 패권 경쟁으로 미국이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는 제품에 대해서 수출 통제와 재수출 통제를 할 경우에, 요 신문 기사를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나라 기업이 대만에 수출을 못하게 되는 일이 벌어지는 거죠. 우리 정부가 아무것도 한 게 없는 겁니다, 지금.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는 미국 정부의 어떤 정책의 변화로서, 폴리시의 변화로서 이렇게 우리 기업이 어려움을 겪을 경우에 우리 기업에 대한 지원이 필요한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닐까라는 것이 사실 국가 전략 기술에 대한 전략성을 강화한다는 방향성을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예, 그래서 간단하게 설문을 저희가 했었습니다. 전문가 대상의 설문이었고요. 다수의 의견을 듣기보다는 이 부분에 대한 전문성이 있는 분들의 판단을 들으려고 저희가 AHP 분석이라는 걸 했습니다. 그래서 한 60분 정도를 모시고 했고, 지금 말씀드렸던 국가 중소기업 대상의 R&D 지원이라는 것이 성장 육성과 저변 확대 그리고 인프라라는 크게 세 가지 측면에서 어떤 방향으로 지원을 하는 것이 옳을 것인가, 옳을 것인가라기보다는 어떤 식의 우선순위 가중치가 있을 것인가라는 질문을 저희가 드렸고요.
그래서 요런 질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결과, 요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R&D 지원의 논리가 이 지원 사업들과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결과만 말씀드리면은 지금 시점에서 성장 육성에 대한 게 약 70% 정도, 그리고 인프라 쪽에 공공성에 해당되는 부분이 30%, 7대 3 정도였다면은 전문가들의 설문은 6대 4 정도로 요걸 바꿀 필요가 있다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중소기업 R&D 지원의 공공성이 조금 더 강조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세부적으로 들여다보면 성장 육성이 70에서 60 정도로 줄어들었다고 여기 나와 있지만은 이 안에서 보면은 국가 전략성을 반영하는 R&D를 오히려 좀 2배 정도 확대를 하고, 그리고 지금 계속 문제로 많이 언급이 되고 있는 일반적인 자유응모 과제 같은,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조금 부정적인 의미의 언론 보도를 따르면 뿌려주기식 뭐 이런 부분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나가고 있는 scale-up 스타트업에 대한 일반 R&D 지원의 비중은 오히려 좀 줄이자라는 결과가 저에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국가의 전략성을 반영한 중소기업의 역할이 어떻게 기술 개발이라는 관점에서 드러날 수 있을 것인가가 저희의 고민이고, 또 다음 페이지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변 확대와 인프라 쪽은 조금 더 늘리는 것으로 나왔는데, 취약기업 같은 경우는 위기지역이나 취약기업 같은 경우 조금 대상 자체가 구체화된 지원을 좀 늘리고, 지역 R&D라는 부분이 조금 뭐 아실 겁니다만, 이 지역 R&D라는 이름으로 지금 중기부로 넘어가 있는 사업, 지역 특화 사업 R&D라는 게 있는데, 그 부분의 R&D의 포션을 줄이는 것으로, 줄이는 것으로가 아니고 줄이자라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그것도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성과 지표에 대한 부분을 뭐 살짝 스킵을 했었는데요. 지금의 논리를 따르면은 성과 지표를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의 문제도 지금 설명이 가능한 부분이에요. 왜냐하면은 어떤 목적으로 지원하는지에 따라서 성과 지표가 나오기 때문이고요. 그런 의미에서 보시면은 중소기업 지원 R&D 지원 자체가 민간 중심성을 강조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기업 자체 R&D 증가분이라는 성과 지표가 조금 더 강조가 될 필요가 있겠다라는 게 성과 지표 측에서의 시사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요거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조금 길어질 수 있는데요. 문제의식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성장을 위한 열심히 성장 지원을 했는데 왜 중기부 R&D 이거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이래가지고 혼나시고, 여기서 생태계 쪽으로 열심히 하셨는데 사업화 매출액이 안 나왔네요. 그리고 혼나고. 그래서 양쪽에 모순된 양쪽의 목표 때문에 잘해도 혼나는 참 슬픈 구조다. 그런 부분이 우리 지금 현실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걸 해결하기 위한 성과 지표의 어떤 변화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여기서 드렸고요. 전략 방향을 이제부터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표 사업을 중심으로 전체 프로그램을 뭐 크게 두 가지 트랙으로, 그러니까 수월성을 추구하는 혁신 선도군 기업과 공공성을 추구하는 역량 취약 기업으로 나누어 가지고 two track으로 지원하는 방향성이 필요하다는 것이 저희의 첫 번째 주장이고요. 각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큰 두 번째 꼭지는 제도 개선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요거는 시장 친화적인 제도 개선을 통해서 민간 중심성을 회복하고 시장과 조금 더 조율할 수 있는 그런 중소기업 R&D 지원이 되어야 한다라는 주장이 맨 마지막 페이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two track 전략의 부분입니다. 첫 번째는 성장 육성과 관련돼 가지고는 딥 테크와 같은 그러니까 국가의 전략성을 반영한 기업 지원 R&D가 강화되어야 된다라는 말씀이고, 이 부분은 국가 전략 기술에 대한 지금 10대에 뭐 한 90개 넘는 세부 기술이 지금 나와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한 중소기업의 역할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전략기술 테마별 대규모 혁신 프로젝트인데 원천기술단이 아니고 중소기업이 할 수 있는 기업 지원 R&D로서의 성격을 가질 수 있는 그 고유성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영역을 발굴해서 기업 R&D를 지원해야지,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나라의 생태계 속에서 경제 생태계 속에서 기업을 지원하는 제대로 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이 사실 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글로벌 R&D 같은 경우는 최고 수준의 연구기관과 수월성이라는 기준 자체가 아예 무시될 수는 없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기업에서 요구하셨던 역량별 차등 지원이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기업에서 잘하는 기업이 더 많이 뭘 할 수 있게끔. 그래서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두 가지 two track 중에 잘할 수 있는 기업한테 더 많이 잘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방향성이 필요하다는 부분이고요. 정책 수단에 대해서는 폴리시 믹스에 대해서는 한꺼번에 이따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태계 조성과 관련돼 가지고는 아까 뭐도 두 분 대표님도 말씀하셨지만 단순한 산학연 협력으로 주는 것이 아니고 기업이, 중소기업이 그 생태계를 주도할 수 있도록, R&D 생태계를 주도할 수 있도록 그런 R&D 지원이 필요하고, 특히나 이 생태계와 관련돼 가지고는 성과를 measure할 수 있는 기준이 없습니다. 전부 다 사업화 매출액이라는 기준으로 거의 일관되게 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TCV나 아니면 다른 어떤 지표들, 기업의 재무정보들에 대한 지표들을 활용해서 우리 중소기업의 혁신 역량이 얼마나 증가되었는지 개선되었는지를 measure할 수 있는 어떤 체계가 필요하다는 게 저희가 제시하는 또 다른 방향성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역 같은 경우는 이따 말씀드렸지만 수월성이라는 기준이 지역에 반영될 수 있는 여지를 만들어주는 것이 하나의 방향성일 거고, 두 번째는 지역이 어떤 excellence oriented가 아니고 place base, 살기 좋은 공간으로서 지역이 자리매김할 수 있기 위한 기업의 역할, 그 영역을 발굴해 주는 것이 지역 R&D의 사업의 두 가지의 방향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위기 취약 기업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렸고요. 폴리시 믹스는 다음 페이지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제가 거꾸로 들어서. 예. 그래서 국가 전략성과 관련돼 가지고는 우주항공 등 고위험 위험 민간 투자를 끌어들일 수 있는 거, 그리고 시장 친화라는 키워드가 여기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고요. 미국의 SBIR도 많이 아시겠지만은 국가 안보 목적의 R&D 사업이 신설되고 관리가 강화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부 관점에서, 국가 관점에서 실제로 필요한 이 기업이 필요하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공동 출자나 단순히 그냥 R&D 과제만이 아니고 조금 더 적극적으로 정부가 역할을 해서 그런 기업을 육성하려는 노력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필요하다라는 부분이 독일의 제조 데이터 기업인 코피니티X가 통해서 여기는 사실 정부의 지분이 들어갔다기보다는 기업들이 공동 출자해서 만들어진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노력이 가능할 거고요. 기업 R&D 지원이라는 것이 전체 산업을 구조조정할 수 있는 어떤 큰 키가 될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대기업 중심의 제조기업과는 달리 중소기업이 다수를 차지하는 서비스업 같은 경우는 R&D 지원을 통해서 실제로 고부가로 이렇게 조금 방향성을 이렇게 정부가 원하는 방향성을 가져갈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정책 수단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SBIR은 뭐 아까 말씀드렸던 거로 지나겠습니다. 지역 R&D에 대해서는 수월성 기반의 지역 혁신 정책이 있고 공공성 기반의 공간 정책이 있는데 지역 사업의 수월성을 입히려는 노력이 하나의 방향성이고, 두 번째는 공간 정책을 위해서 살기 좋은 공간이 되기 위해서 기업이 어떤 역할을 할 것인가, 이 두 가지의 방향성이 지역 사업에 있겠습니다. 거의 마지막입니다. 한 장이 뒤에 더 있고요. 이거는 결과적으로 이런 모든 고민을 할 때 시장 친화적인 중소기업 지원 R&D라는 것을 얘기할 때 이제까지의 지나치게 출연 중심의 R&D 과제, 출연금으로만 자꾸 나갔다면은 융자보증이나 투자 출자나 간접 지원까지 포함해서, 그리고 지금의 많은 방향성이 있지만은 사실 R&D 성격이 아니라면 과감하게 비R&D 성격의 일반 보조금으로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방향을 전환시킴으로써 사실은 방식의 변화만을 가지고도 시장 친화성을 충분히 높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시장과 조금 더 조율하고 교감하면서 이 방향이 간다면은 처음부터 문제가 제기되었던 중소기업한테만 맡겨놓는 것도 아니고 국가와 기업이 함께 커뮤니케이션 나가면서 갈 수 있는 방향성이 이 정책 믹스를 통해서 얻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제안을 지금 드리는 것입니다. 예, 마지막 제도 개선은 사실 중기부 R&D의 사업 특수성을 반영한 예산 심의 제도로 지금 국가심 내에 뭐 기계 소재 쪽에서 지금 다루고 있는데, 중소기업, 기업 지원 R&D 부분을 별도로 그 특수성을 알고 심의할 수 있는 심의 제도가 필요하다는 부분, 그리고 그 안에는 지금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R&D 예타를 비롯한 기술 비지정형 대규모 R&D 사업의 심의 제도를 어떻게 개선해야 될지 그 특수성에 대한 고민이 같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성과를 위한 추진체계나 관리체계 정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시장에 계신 아까 대부분 대표님도 말씀하셨지만 얼마 절대적인 규모가 중요한 것도 있겠지만 시장이 얼마큼 정부 정책을 신뢰하느냐가 가장 중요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업과 시장에 신뢰를 주는 예산 확보의 속도 조절, 그러니까 단순히 절대액이 뭐 늘었다 줄었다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본적으로 믿을 수 있게 예측 가능한 정부의 정책이 사실 기업이나 시장의 입장에서는 가장 파트너로서의 신뢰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정부나 아니면 저희 같은 정책연구기관에서 함께 좀 고민해야 될 중요한 방향성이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제 발표는 여기까지인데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